오, 야, 왜 거기 있어? 아, 저녁이요? 예, 간단하게 먹었는데, 어, 소화가 안 되네요. 지금 약간 좀 체한 상태예요. 뭐 아니에요. 이제 지금 물어봐야 할 건, 야식 드실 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는 게. <laughs> 갑자기 족발에 소주 한잔 하고 싶어서 왔어. <laughs> 야식 얘기하니까 족발 먹어본 지 오래됐는데, 야식이요? 아, 먹으려면 먹죠. 뭐, 아, 체했을 땐 소주가 최고죠. 오카님은 <laughs> 뭐 아침만 드시고 아무것도 안, 못 드시고. 아이고 뭐좀 드시지. 저요? 아 요즘에 좀 힘들어서 저녁에 술을 좀 마시네요. 중독까지는 아니고요. 술잘안 마시다가 요즘 며칠 사이 좀 자주 마시고 있어요. 아, 뭐 친구랑 나가서 먹는 경우도있도요 집에서 혼자 마시는 경우도있도요 편집할 때는 아니, 괜찮아요. 아이, 뭐죄송하기까지도 괜찮아요. 나것도 아닌데 뭐. 편집 할 때는요. 아. 저 어제는 아 <목소리> 어, 이걸 아 얘네는 적이 아니니까 카메라부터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오, 미안해, 오케이, 저거다. 해킹. 니키의 경비원을 처치하십시오. 폭파, 간단하네, <laughs> 해킹? Nikki? Nayo Dongzangi? It's me. Aiden! Oh, where are you? There's men everywhere. The, the guard here, he just. I don't know what happened. Listen, I know. I'm getting you out. I'm going to stay on the phone. And I'm going to walk you out. No! They'll find me. Nikki, there's a gun there. I want you to pick it up. Just in case. Oh, God. This is crazy. Aiden? I don't know gun. 총 사용할 줄 모른다면서. Listen to my voice. I think I killed him. Nikki, listen to me. We're g o n n a move now. I'm g o n n a guide you every step. 니키를 차로 데리고 가십시오. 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총은 어떤 걸 해야 될까? 일단 유탄발사기는 있어야 고아 아, 이거 사사 가지고 올걸아 아쉽다. 일단 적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좀 여기는 아니구나 적을 확인해야 되는데 어고 내가 언제부터 잠입을 했다고 그냥 다 죽이고 가자 그냥 Tommy, 그다음 He l b i s t e r o u g h t me blankets last night. I told y m Nikki, listen to my voice. Right now, I'm going to get you out. Yeah. Okay. Yeah. You're not going t 아이고. 못 올라가 어, 저아저다 어, 어 어? 아이지주이분산조용하용하게 헤드샷, 나이스. Nice. 나는 야 프로 암살러. 지원 요청 가능한 놈은 미리 이렇게 한 방에 <목> 폭파. 잘 가. 봉. Okay, <목> <목> 굿바이. 장례시장 찾아갈게. 미안해. 어고. 아샤. 어고 얘왜 꼈냐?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방호복 2분애가 있다. 어구 아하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여기 있다. 확인 좀 해야겠네요. 누군지 아하 여기 있구나. 제가 지금 여기 있죠. 그면 여기 있고. 아 예시. 지원 요청하는 애. 음, 여기도 있고. 음료수나 마셔, 죽기 전에. 어? 방호부 기분은 어디 갔지? 어? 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아, 폭파시킬 거 없나? 놀래켜 주고 카메라? 어저 폭파 있다. 아 잠깐만. 아 늦었어, 늦었어. 폭파, 폭파. 나아 타이밍 타이밍 안 좋았어. 통신방에 할건다 하죠 그냥. 음 이제 할수 있는 건다한거 같은데 일단. 아, 저격총으로 저격총으로 나스 헤드샷 아, 못 아, 뭐 죽였다 숨어있으니까 나이스 헤드샷 굿잡 이제 혼자 남았죠 제어 니키 지켜야 돼 굿샷 나이스 니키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왜안 나와? 설마 버그는 아니지? 야, 나와. 야. 야. 너뭐 해? 나와. 아, 이동시키는 거구나. Go go. 그냥 나가면 되는데. 다 죽였는데. <laughs> 어디로 보낼까요? 예 수영 좀 하나. 아 저기 차 있다. 저로 가면 되겠네. 여기 차 있네. 저도 가죠. 보냈으니까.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아우 또 혼자가. 아 동생이라는 게 진짜. 와, 아... 진짜 치사해서 진짜. 탈출합시다 <놀람> 그냥. <놀람> 올라갈 데가 없네. 어, 저배 있다. 배 타고 가야지. 배 타고 가야지. 내가 여기 있는지는 꿈에도 모를 거야. 헤헤헤. 나이스. 아이고. 배가 못 가. 아, 간구나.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유유히 탈출합시다. 아, 그량을 올릴 수가 있구나. 아, 돌리는 건데 저거는 올리는 게 아니라. 아, 올리는 건가? 콜렸다 아, 어, 탈출 완료. 나이스. Do y 이 It's over for Nikki, but not for you. Not to spoil the plans, but company's on the way. Chicago <salted> police <park Saiyori militia> just got a big tip on the vigilante. This all a game to you, Damien? Oh, sure. It's just a game. I'm in it for the yucks. You've disappointed me. We were partners. You blame me for what? <vine lps> Wait, what? You I blame you for your greed. <laughs> uh, I need to go. Your hypocrisy is stifling. drive safe partner the cops are hungry to catch you 어, 됐다. 오케이. 음, 여기. 저는 노즐을 상승할 수 없습니다. 그럼 올라가면 되지. e d y when you g e e r 안 되겠다. 아이고, 왜못 내려? 어, 어떻게 가지? 됐다. 음, 차가 없네. 아, 아 이차 타야 되나? 아, 옆에 좋은 차 있었구나. <laughs> 아, 시점 너무 불편해. 야, 이거 마음에 든다. 탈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적들이 오면, 시멘트로 그냥, 아주 그냥, 다, 묻어버리겠어, 그냥. 그, 어르신들 중에 이제, 쓰는 말 있죠? 공구리 친다, 막 이런 거. 공구리가 콘크리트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공구리를 쳐주겠어 그냥 응? 묻어버리겠어 야야 가가 안가? 안가? 내가 밀어줄까? 1인칭이요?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가죠, 뭐. 쭈, 어우, 근데 잘안 보인다. <laughs> 사고가 더잘 나는데? <laughs> 차 내부가 뭐, 없네요, 그냥. 계기판 간단하게 조그맣게 보이고. 와치 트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치 트럭 시뮬레이터, 와치 공구리 시뮬레이터. 뭐 운전은 느긋하게 합시. 야 죄. 어디 어디 여기서. 야 어디 여기서 유턴을. 겨나 바쁜 사람이야. 얼고? 미안해라. 저 단단하죠. 아주 그냥. 내가 먼저 큰차 먼저. 어, 이차 쓰레기차 쓰레기차 하니까 생각나네 초반에 쓰레기차로 한번 몰아보자 해서 주문을 했는데 바로 추격전이 나와서 망했죠 그 부분 아마 편집됐을 것 같은데 내 기억에는 그러게요 쓰레기였죠 거기서 내가 자동차 추격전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았겠어? 쓰레기차 몰고 있는데 아이고 편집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했을 것 같은데? 응, 음, 여기다가. 자, 시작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i told someone oh damn city's collapsing around us i need to get her away safe before it's too late come on yolana said she's gonna call the police on you get in the car let's go tell me you were set up tell me i found her the man who hurt her i know who it is what nick we're out of t i 경찰을 피하면서 동네에서 나가십시오 아이고 유턴하기 힘드네 차들이 많아서 방내에 오케이. 아이고! 여서 이렇게 가고 오케이 오, 좋아 아이고고고고 이렇게 가면 되겠죠? 이쪽으로 가면 절대못쫓아오겠죠 음. 아, 어, 좋은데요, 이거? 음. 오, 잠깐만. 밥에 채 뿌릴 뻔했네요. 상 i t 어색하죠, 지금? <laughs> 뭔가 좀 어색한 것 같아. <laughs>

저 하얀 경계선 있죠? 저거만 벗어나면 되거든요. 완료했네요. 탈출 성공. 아, 간단하네요. 주차죠 이제. 주차장에 그냥 한 방에. 깔끔하게 주차. 주차. 아, 맞다. 집으로 가야지. 어디 있지? 아, 또왜 이렇게 멀어 <laughs> 네, 무슨 말씀이세요? 어차피 채팅은 영상이안나가요 네. 마음대로 쓰세요. <laughs> No more promises, Aiden. 지금 저는 사고 치면 안 돼요. 조심, 조심. And Jacks away from here. And then what? We can move out of state and stay with. No, don't tell me. Don't tell anyone. 조심, <st> 조심. <misunderstand produces choices> 야야야, 오케이, 음. <laughs> 긴여 행이 되겠 군요. 차가 없어서 운전하기 편하네요. 오, 야야, 2,300m, 2.3km, 3km 넘게 운전하는게몇번 있네요. 탈출할 때 반대쪽으로 갈 걸, 그쵸죠 했으면 더 가까이 갔을 텐데. 어이고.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컴퓨터 두 대, 노트북, 휴대폰 하나 이렇게 들어오셨나? 노트북, 데스크탑, 휴대폰 아니면 음, 컴퓨터, 폰, 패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맞췄 나？보 네, 점 점점 나온 거보 니까 아이고, 거의 다 왔다. 휴대폰 한 개에다 패드로 들어오면 되죠. <laughs> It's over. For you guys. But not for you. have to be this way, but what other options do we have? Are we okay? Remember when we were kids and I would follow you and you'd try and get away from me and stupid me, I kept trying. I didn't like your cars or hockey. and your friends were gross. Yeah. I followed you because I idolized you. Like Jackson does. And I kept hoping that you walked me around, but eventually I just hoped that you would look back. All I can say is I'm sorry. I'm not following you anymore. I know. All right, sweetie. We're leaving now. Say goodbye to your uncle. Lee. With us? No. Your uncle's staying here. Bye, Jax.